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과관계 문제 보겠습니다. 방조범에 있어서 방조행위와 정범의 범죄 실현 사이에 인과관계가 인정되려면 방조행위가 정범의 범죄 실현과 밀접한 관련이 있고 정범으로 인해서 구체적 위험을 실현시키거나 범죄 결과를 발생시킬 기회를 높이는 등으로 정범의 범죄 실현에 현실적인 기여를 하였다고 평가할 수 있어야 된다. 현재 공범 종속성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인과관계를 논하는 게 당연한 거고 관련이 있는 걸 도와줘야만 인과관계가 인정이 되죠. 자동차 운전자가 통상 예견되는 상황에 대비해서 결과를 회피할 수 있는 정도의 주의의무를 다하지 못한 것이 교통사고 발생의 직접적 원인이 되었다면, 비록 자동차가 보행자를 직접 충격한 것이 아니고 보행자가 자동차의 급정거에 놀라 도로에 넘어져 상해를 입은 경우라 할지라도 업무상 주의의무 위반과 교통사고 발생 사이에 상당 인과관계를 인정할 수 있다. 자동차가 급정거할 때 사람이 넘어지는 것도 우리 열차 건널목 판례 아시죠? 똑같이 직접 친 건 아니지만 인과관계를 인정했습니다. 폭행 협박으로 타인의 재물을 강탈하는 행위와 이에 극도의 흥분을 느끼고 공포심에 사로잡혀 이를 피하려다 입은 상해 사이에는 상당 인과관계를 인정한다. 범죄를 당하는 피해자는 무슨 짓인지 할 수 있다. 따라서 범죄 당하는 피해자가 하는 것은 우리 판례는 전부 다 인과관계 인정해버립니다. 강간죄에서 폭행 협박과 간음 사이에서는 인과관계가 있어야 되고 폭행 협박은 반드시 간음행위보다 선행돼야 된다. 우리가 간음을 폭행 협박하고 간음하는 게 보통이지만 간음 먼저 하고 폭행 협박할 수도 있다고 그랬죠. 저기 먼저 여자친구한테 얘기하고 나서 삽입을 한 다음에 여자친구가 반항하니까 눌러버린 거, 그것도 강간이 되니까요. 그래서 반드시 선행돼야 되는 건 아니죠. 자, 1번 방조범 인과관계 있어야 되고요. 따라서 현실적인 기여를 하였다고 평가할 수 있어야만 방조범이 될 수 있고요. 자동차가 직접 충격한 건 아니더라도 보행자가 자동차의 급정거로 놀라서 넘어졌을 때 상당 인과관계 인정했고요. 그 다음에 강취하려는 행위에 대해서 피하려고 하는 것, 피해자가 피하려고 하는 것은 전부 다 인과관계 인정했고요. 그 다음에 폭행 협박이 간음행위다 보통 선행되지만 반드시 선행돼야 되는 건 아니죠. 그래서 틀린 거는 4번입니다. 그렇습니다.